JYPick 시간입니다.
JYP.
오늘은 향수입니다. 향수 또 해? 또 합니다. 왜? 지난번에 제가 향수 컨텐츠 찍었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존말론부터 에르메스부터 이런 것들을 찍었더니 그때부터 이제 저를 괴롭히는 두 가지 향수가 있었어요. 이름하여 니치향수, 비싼향수, 셀럽향수 두 가지. 그래서 그 뒤에 제가 향수를 구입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 주인공은 바로 바이킬리안과 프레드릭 말입니다. 얘들을 드디어? 예. 오늘 컨텐츠의 핵심 주제는 이겁니다. 혹시 선물을 할 생각이세요? 그러면 선물하면 무조건 성공하는 향수와 선물하면 안 되는 향수로 말씀드릴게요. 이유는 곧 공개됩니다.
JYP.
자, 첫 번째는 바로 바이킬리안입니다. 2007년도에 런칭이 됐고 되게 비싸요. 제가 가지고 있는 요거는 머스크 우드라는 제품인데 40만원대 중반입니다. 백화점가로는 그래요. 시작이 어디냐면 lvmh, 루이비통 모에 테네시 그룹의 상속자가 런칭한 <laughs> 향수 전문 브랜드예요. 루이비통 모에 테네시 비싸겠다, 그죠? <laughs> 당연히 비쌉니다. 40만원대 중반에 지금 판매가 됐고요. 물론 뭐 면세점이나 뭐 해외 가시면 조금 더 쌀 수 있겠지만 현재 우리나라에 3개 매장이 있어요. 갤러리아 매장하고 롯데 신세계 강남점, 그리고 신라호텔, 요렇게 지금 입점이 돼 있어요. 국내에는 2016년도에 런칭쇼를 했고 그때 여러 셀럽들이 와서 축하를 해줬죠. 킬리안이 왜 향수를, 니치 향수를 만들었냐면 보그지 인터뷰인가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한국엔 안 들어온 향수가 없을 만큼 포화 상태다. 바이킬리안이 내세울 수 있는 강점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이 사람이 이렇게 대답을 한다고 합니다. 만약에 파티장을 갔다고 합시다. 근데 똑같은 드레스를 입은 사람을 만났어요. 어떻게 하고 싶습니까? 죽음명이라도 들어가고 싶지 않으세요? 킬리안은 여러분들이 뿌렸던 향수 중에서 똑같은 향수를 만들고 싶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만의 향수, 수없이 많은, 엄청 많은 향수들이 있지만 나는 똑같은 드레스를 입은 사람은 아니야. 나만의 향수를 만들 거야 라고 해서 시작을 했고, 그래서 재밌는 게 제품마다 다 케이스가 달라요. 그리고 이 케이스도 되게 독창적이지 않아요? 무슨 향수 케이스가 박스에서 열면 이런 게 나와요. 근데 이것도 또 만든 이유가 있대요. 클러치 대용으로 쓰라고 만들었대요. 와이프하고 같이 어디 해외에 가서 파티장을 갔는데 와이프가 클러치를 안 가져왔대요. 그래가지고 킬리안의 요 케이스를 들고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렇게 케이스를 제품마다 다 다른 디자인으로 디자인을 하죠. 그래서 케이스도 이렇게 예뻐요. 요거 머스크우드라는 제품인데 국내에 들어와 있는 제품 중에서는 제일 비싼 친구입니다. 요 밑에 단계가 30만원대 후반 하거든요. 이게 지금 43만 5천원인가 그래요. 요렇게 돼 있어요. 열쇠로 열게끔 돼 있어요. 무슨 보석함처럼. 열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나와요. 안쪽도 엄청나게 고급스럽죠. 예. 용량은 100ml 아니라 50ml가 이 가격이에요. 그래서 비싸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고급스럽죠. 킬리안의 로고가 들어가 있고 머스크우드라고 써 있어요. 이 머스크우드는 중동에 처음 방문했을 때 영감을 얻어가지고 이렇게 아라비안 나이트처럼 디자인도 케이스에 돼 있다고 그랬죠. 이것도 디자이너가 디자인한 거래요. 향은 오우드를 공기 중에 태웠을 때 나는 그 바크르 향을 바탕으로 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Top note는 coriander,
카디늄 레몬이고요. Middle note는 아르테미스와 제라늄과 cypress고 불가리안 장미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base note는 머스크하고 agarwood하고 인센스하고 patchouli하고 럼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뭐 이렇게 어려워요? 뿌려볼게요. 딱 남자향이에요, 이건. 약간 그 머스크 우드잖아요. 나무를 태우는 그 향이 되게 짙어요. 왜 사향나무? 사향향? 그 약간 페로몬 같은 그런 향도 살짝 가지고 있고, 나무를 태웠을 때 그 약간 향을 태우는 그 향이 되게 강한 향이에요. 근데 이 재밌는 게 이 향이 뿌리고 다녀보니까 베이스 노트 때는 좀 달리 변해야 되잖아요. 얘는 안 변해요. 저는 그래가지고 이 향은 처음에 맡았던 그 향이 middle note, base note까지 가면서, 그러니까 1시간 뒤에, 2시간 뒤에, 3시간 뒤에, 4시간 뒤에, 5시간 뒤에까지 가면서 퍼퓸 라인이거든요. 거의 지속이 돼요. 그래서 왜 처음 향과 끝 향이 다른 것들 있죠. 그런 것과는 조금 다른 친구라 아이 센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이 향이 조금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요 지금 톰포드의 오우드 향은 아마 아실 거예요. 얘도 보면 얘도 우드 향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나무를 태운 듯한 그 우드 향이 나는데 얘는 살짝 바닐라 향이 섞여 있어가지고 처음에는 우드 향이 나는 것 같다 얘는 달콤하게 변해요, 살짝. 근데 이 친구는 완전히 처음부터 끝까지 난 우드야! 뭐 이런 느낌이에요. 난 남자야! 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여성분들이 뿌리셔도 되는데 여성분들은 혼자 단독으로 뿌리지 말고 약간 달콤한 향이 있으면 같이 레이어드를 하면 괜찮을 거고, 그냥은 뿌리지 않으셨으면 하는 추천의 의견을 개인적으로 드립니다. 왜 그러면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는 추천을 합니다, 선물용으로, 하나는 안 합니다 라고 말씀드렸냐면, 이 친구는 자 보세요.
저도 받았을 때 딱 그 느낌이었는데 여기서부터 포장을 풀어요. 포장을 풀면 이런 케이스가 나오고 뭐 열쇠처럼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딱 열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딱 봐도 이 향수는 얘 뭐지 싶은 거예요. 킬리안을 아는 사람은 너무너무 그냥 받자마자 좋아하겠죠. 근데 킬리안을 모르는 사람도 딱 선물 받았을 때 딱 풀어보고 무슨 금괴야? 뭐 이렇게 고급져? 뭐 이렇게 쓸데없이 고급져? 라고 하면서 이제 찾는 거죠. 바이킬리안. 아, 이런 거야? 그 다음부터는 너무너무 고마운 거죠, 이 친구가. 그러니까 여러분, 이 향수는 선물하기에 짱! 근데 비싸. 고민되죠. 내가 40 몇만 원을 투자해서 이거를 선물하는 게 나을까? 아니면 40 몇만 원짜리 지갑을 <laughs> 선물하는 게 나을까? 그거는 고민될 수 있는데, 어쨌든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요 바이킬리안은 선물용으로도 강추! 본인이 나에게 선물하는 것도 강추입니다.
JYP.
자, 두 번째 향수는 바로 이 친구인데요. 프레드릭 말이라는 향수입니다. 저는 요거는 30ml를 샀어요. 보통 이제 50ml를 많이들 사시는데 저는 이 친구를 처음 사기 때문에 어떤 향일지 몰라서 일단 30ml로 샀습니다. 10만원대 중후반 정도 가격을 가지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그냥 여러 가지 패션 브랜드를 다 통틀어서 그 중에 향수를 넣은 것이 아니라 향수만 만들겠다고 시작한 브랜드예요. 프레드릭 말은 조향사의 이름이에요. 그의 이름을 따서 그냥 브랜드가 프레드릭 말인데, 이 프레드릭 말의 할아버지가 계세요. 세르지 헤피틀로 루이셰라는 할아버지. 이 할아버지도 조향사였었는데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크리스찬 디올의 향수 라인을 처음 만드신 분이에요. 그래서 집안 내역상 향수를 하고 있는 3대째 가문이라고 합니다. 프랑스 남부에 루르 베트랑드 두뽕이라는 조향사들을 배출하는 엄청난 연구소가 있어요. 그러니까 향수를 좀 한다 하시는 분들이 나온 그 연구소인데, 거기에서 친구들 크루를 만납니다. 그래서 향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사람 15명, 약 25년 동안 친구 관계를 맺었다 그래요. 그래서 그들과 같이 우리 제대로 된 향수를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시작된 브랜드예요.
이분들이 왜 그 제대로 된 향수를 만들려고 했냐면, 옛날에 왜 샤넬 넘버5가 왜 유명해졌어요? 뭐 여자 셀럽이 나는 샤넬 넘버5 입고 자요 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향이 문제가 아니라 그 브랜드 때문에, 어떤 셀럽 때문에 향이 뜨기 시작하죠. 캘빈 클라인도 그렇고 에르메스도 그렇고, 에르메스 향이 뭔지는 모르겠으나 에르메스 때문에, 또는 뭐 디올은 디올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명품 브랜드를 업고 향이 유명해지는 게 싫었던 거예요. 향수의 장인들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향을 만들자. 그래서 브랜드를 만들고, 그래서 재밌는 건 뭐냐면 여기 되게 많은 글자가 있죠. 프레드릭 말이 브랜드 이름이고, 위에 보시면 domnique ropion은 이거를 만든 사람의 이름이고, 제라늄 뿌르무숑은 이 제품의 <laughs> 이름이에요. 뭐냐면 프레드릭 말은 자기 크루들 지금 13명과 함께 당신이 원하는 향수를 만드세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신기한 제품이고 보면 볼수록 얘 뭐지 싶은 제품이에요. 이 제품을 산 이유는 있습니다. 프레드릭 말의 여러 가지 라인이 있지만 이 제품은 데이비드 베컴이 되게 좋아하는 향수래요. 그래서 데이비드 베컴이 이거를 딱 뿌리고 나서 이 향수 너무 좋은데 바디 제품 없습니까? 그래서 바디 제품도 샀다는 일화가 있고, 그리고 국내 유아인 씨는 이거를 처음 딱 향을 맡고 나서 너무 좋아가지고 현장에서 100만 원어치를 사갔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이거 인터넷에서 찾은 거예요. 아니시면 연락주세요. 그럼 제가 정정할게요. 이 domnique ropion이라는 분은 되게 극도로 상반된 강한 향을 써서 조화를 만들겠다고 얘기를 해요. 내가 만든 향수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을 부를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대담한 완벽주의자 또는 진정한 발명가 라는 애칭을 가지고 있는 분이래요. Top note는 제라늄 민트가 들어가 있고, middle note는 클로브하고 시나몬이 약간 들어가 있어요. 그 베이스 노트에는 향신료 sandalwood하고 그리고 화이트 머스크 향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머스크 향을 기본으로 가지고 있기는 한데 약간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 대부분 왜 fresh하면서도 남성적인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딱 좋은 그런 향수예요. 우드 중에서도, 그러니까 무거운 그 향수 중에서도 약간 신선함, 새로운 그런 느낌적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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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을 전달해 줄 수 있는 향수예요. 어렵죠? 나도 어려워 죽을 것 같아. 나 이거 왜 샀어? 제가 이제 결론을 내려드리면 어려워. 이제 그만할래. <laughs> 잠깐만.
JYP.
킬리안은 선물해주면 무조건 성공합니다. 왜? 비싸서 물론 베이스 깔고 저한테 욕을 하셔도 돌을 던지셔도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일단 niche 향수를 대표하는 것 중에 하나고, 케이스도 너무 고급스럽고 비싸기도 하고 향도 되게 강렬하고 뭔가 존재감이 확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선물을 해줘도 제가 받아본 사람 입장에서 너무너무너무 좋을 만한 건데, 이 프레드릭 말의 어떤 라인이든지 간에 뭐 이 제라늄 뿌르무숑이 됐든 다른 라인이 됐든 여러 가지 라인이 있지만 얘를 선물해주면 나는 비싼 돈 주고 샀잖아요. 심지어 30ml가 10만원대 중후반이라고 한다면 되게 비싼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선물해줬어. 받았어. 일로 와봐봐. 이 프레드릭 말이라는 사람이 있잖아. 할아버지가 향수를 만들었고
뭐 크리스찬 디올에 갔었고 이 사람들 같이 하는 도미니크 뭐 로피뇽이 어쩌고 여기에는 13명의 사람들이 있고 이 사람들이 어디서 나타났냐면 저기 랩 시리즈의 연구소에서 서로 풀을 해서 나는 다른 브랜드랑 싫어, 이거는 내 브랜드를 만들 거야 라고 해서 내 거야!
라고 만들었대. 누가 들을까요? 누가 외울까요? 그리고 죄송하지만 프레드릭 말의 domnique ropion 제라늄 뿌르무숑 너무 어렵잖아요. 너 선물 뭐 받았어? 나 향수. 너 선물 뭐 받았어? 나 킬리안. 이거는 돼. 너 선물 뭐 받았어? 아, 나 프레드릭 말의 domnique ropion 라인의 제라늄 뿌르무숑을 받았어. 너무 어렵잖아. 그러니까 자랑도 못하고, 이렇게 향기라는 건 그렇잖아요? 내가 향수를 이렇게 뿌렸어. 오케이, 좋아, 오늘 다 죽었어 이러고 나갔어. 친구가 딱 향을 딱 맡아보고, 야, 너 뭐야? 못 뿌렸어? 오, 향수 되게 좋다. 나 그것 좀 알려줘. 그게 도미니크 뭐였나? 프레드릭 뭐였나? 아니야, 제라늄이었나? 이게 실패인 거예요. 그래서 자, 프레드릭 말 좋습니다. 향 괜찮아요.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아는 사람들이 사면 좋을 것 같고, 향수가 너무 많다 하는 사람들을 선물해주면 오케이. 자, 킬리안 좋습니다. 뭐 비싸고 디자인도 예쁘고 그래요. 이거는 향을 모르는 사람한테라도 선물해도 오케이. 향을 아는 사람한테 선물하면 더 오케이. 자, 여기까지 niche 향수, 셀럽 향수 킬리안과 프레드릭 말이었습니다. 어떻게 마음에 드셨나요? 저 이거 힘들었어요. 자, 여러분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엄청난 댓글이 쏟아질 수도 있습니다. 다 받겠습니다. 네, 다 받을게요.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JYP.